여러분들이 금액이 높을수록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 알아주시고, 자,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홍진영 씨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아, 기부하는 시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문제를 드립니다.
네.
자, 문제는 법적인 문제입니다. 홍진영 씨가.
법이요?
네. 자, 홍진영 씨 웬만한 거 너무 잘하실 것 같아서 법에 관련된 어, 우리 자문을 해주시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우리 윤재필 변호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변호사님께서 직접 홍진영 씨가 아, 이 문제를 아, 맞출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부터 나가겠습니다. 음악 문제입니다. 저작권 법에 따라 음악을 사용할 때 필요한 것은 일 번 저작권자의 허락, 이 번 음원 구입 영수증, 삼 번 다운로드 링크.
일 번 저작권자의 허락.
삼 번이요? 저분 삼 번 어떻게 도움 주겠어요?
아, 일 번입니다.
오, 야. 자, 마지막 기회 드립니다. 정답은요?
일 번 저작권자의 허락.
변호사님의 정답은? 정답은?
정답입니다.
와! 자, 그래서, 아, 자, 자, 잠깐.
감사합니다. 저, 아, 공이 얼마인지 다 보여. 최대한 많은 금액을 해야겠네요.
아, 잠깐만, 잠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눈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안 보고.
아.
이분하게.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빵도 있어요. 조심하시고요. 네. 자, 자.
하나, 둘, 셋. 십만 원!
와!
십만 원!
와! 십만 원이 일단은 기부가 됩니다.
한 번 더 뽑겠습니다.
그러세요? 예, 예. 뭐, 원래 안 되는데 한 번 더 그렇게 해드리지 않겠습니까? 홍진영 씨인데.
좋은 일이니까.
네. 네.
짠!
짠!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인데 이렇게 돌려보면은 이제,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십만 원!
언니 옆에 옆에 언니 옆에 옆에.
어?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백만 원으로 보이세요? 네! 백만 원이라는데.
네. 자, 어찌됐든.
네, 네, 십만 원 인정하겠습니다.
어인정, 야, 어인정, 야. 그래서 이십만 원을 홍진영 씨 이름으로 기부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실 홍진영 씨가 여기 노래하러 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홍진영! 홍진영! 여러분, 홍진영 씨 노래 듣고 싶으세요? 네! 듣고 싶으면 소리 질러! 이야.
자, 여러분 손머리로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자, 자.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한 번 더! 자, 자, 자! 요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